용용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부 촬영해야죠. 이 부를 촬영을 해야 되겠는데, 자, 이 부, 이 부가, 이 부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근데 동굴을 찾아야 되는데 동굴이 안 보여요. 제가 지도가 없어서 지금 동굴이 안 보이거든요. 동굴이 안 보이네. 어, 왜요? 아, 스테이크 그런 거? 필요 없던데요. 퇴출만 하, 하지 않으면. 어, 이 나무가, 나무가 쓰러져 있다. 아, 몬스터들. 아, 몰라. 동굴 빨리 가야 돼요. 던전이든 뭐든. 일단 가고 봐야죠. 동굴이 안 보인다니까요, 진짜. 어, 숲 지역에 있을 것 같다, 왠지. 저기 산지역. 어, 산지역으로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스폰 장소다. 아, 뭐야? 자꾸 오류 걸린다고? 이 렉, 렉? 렉 걸린다고요? 아, 이거 화, 제, 제, 이거 화면이 렉 걸리는 겁니다. 화면. 화면이 진짜, 화, 이 화면이 렉 걸리는 거니까, 얼른 부탁드리기 바라겠습니다. 아, 동굴이다. 여기 터널일 것 같다. 응? 뭐지? 뭐지? 아, 어두워. 어? 철이, 아까 전에 그거, 잠깐, 아까 전에 그거. 철이었죠. 철, 철이다. 내가 철이 지나쳤죠? 아, 왜 석탄이 없지, 근데 동굴에? 지금 전 석탄이 필요한데. 자, 이렇게 철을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빨리빨리 해야 돼요. 자, 아, 거기서 화를 만, 왜 만드냐고요? 아니, 지금 제가, 제가 철을 캐서, 그리고 이따가 집 지을 때 돌, 이렇게 캐주고, 자, 좀 이렇게 돌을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돌을 이렇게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돌이 이십팔 개니까, 자, 화로를, 그건 나무를 써야 되네.
자, 잠시만, 잠시만. 됐으니까요, 이제. 아, 합시다. 어, 벌써 저녁이에요? 왜 이렇게 저녁이 빨리 돼? 어두워. 자, 이렇게 횃불을 만들어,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철 다 굽고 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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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자, 어, 이제 철곡갱이 됐다. 어? 아, 너무 어두워. 밝기, 잠깐, 지금 밝기가 몇이죠? 밝기가 이런, 아, 이건 진짜 어둡네. 밝기 맞네. 우리 이십 개. 이십 개, 잠, 잠시만요. 자. 음, 동굴 맞네요. 왠지, 이거 진짜 막히,
엄마!
아, 뭐죠? 아까 전에 그거 뭐예요? 누가 여기다 회로를 설치해놨나? 저 조약돌 너무 무섭다니까.
여러분, 안녕하.
뭐야? 씨. 이거 뭐예요? 아, 빙빙 돌고 있어.
와, 신기하다.
안 할게. 뭐예요, 이거?
지워버려! 미안. 서바이벌 아니잖아. 네, 맞네.
맞아요.
<laughs> 크리에이티브 재미없어. 방송 중이었어?
어.
미안. 얼굴 있어.
돌고 있어.
돌, 동그.
뭐야, 씨. 아, 짜증!
야, 뭐야?
아, 잠시만.
에, 점프해! 아니, 아파트 찍어봐, 한번. 너네 집 찍어봐. <laughs>
아, 뭐야.
야, 앉아봐, 내 옆으로.
아, 이거 완전히, 뭐예요?
가자. 여기 한번 앉아봐.
어. 응?
웃길 것 같아, 그치?
동굴인 줄 알았네.
아파트가 얼굴인 것 같아.
아, 이쪽에 동굴 있던데.
<laughs> 아파트 부셔지겠는데, 꼭? 어디? 아파트 찍었어.
아, 왜 이렇게 석탄이 없어, 동굴에. 와. 이거 완전 에바!
아우.
아이, 아이, 이건 안 돼, 이제.
잠깐만.
오, 아파트다. 네, 이거, 이거, 내, 부서지게 해줄게, 부서지게 해줄게.
네, 하지 마. 아, 나.
우리 아파트가
자, 잠시만요, 저. 아. 자. 아, 뭐야. 아, 뭐야, 벌써? 벌써? 벌써 이 부 끝남? 아. 자, 그러면 오늘 이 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삼 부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